많이 강한가 보죠? 해병대라는 거?
지금까지 해병대는 수많은 전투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.
그럼 두 번 다시 나라를 빼앗길 일도 없겠네요?
제 목숨은 가져가도 조국과 사랑하는 사람을 절대 가져갈 순 없을 것입니다.
멋있어.
아이, 벌써 끝났네.
잠깐 쉬었다 갈래요?
그럴까요?
아. 짜잔. 보자. 이렇게 찍으면 되게 감성적인 사진이 나와요.
아, 난 왜 없어?
우와, 진짜 예쁘다. 프사로 해두고 싶어요.
어? 그럴래요? 마음에 드는 사진 편하게 골라봐요. 나중에 천천히 돌려주셔도 돼요.
고마워요. 응. 근데 안 들어가세요?
제가 좀 볼 일이 좀 있어서요. 먼저 들어가세요.
갈게요. 응.
야, 너 볼일 없잖아. 아, 나와.
진짜 죽을 때까지 사랑할게, 누나.
그럼 죽으면 다른 귀신이랑 사랑하시겠다?
아, 아니, 죽어서도 사랑하지.
몸, 뭔 일이야?
아, 맞다. 네 여자친구 어떻게 기억이 좀 돌아오는 것 같아?
그래도 혜진이랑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요. 저랑 사귈 때 했던 행동, 표정, 말투 많이 보여줬거든요.
그러면은 조만간 기억이 돌아오겠네.
근데 기억은 계속해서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냥 포기하고 다시 시작해보려고요. 내일 고백할 거예요. 처음 사귈 때도 이렇게 썸 타다가 사귀게 됐거든요.
좋아. 좋아. 작전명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로군.
네?
알키미스트라는 게 연금술사란 뜻이거든? 아, 왜? <laughs> 철로 금을 만들겠다는 사람들이 있었잖아. 결국 뭐 실패는 했지만 뭐 황산, 응? 뭐 질산 이런 걸 발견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성공했잖아.
그래서 지금 제가 안 될 것 같다는 얘기예요?
끝까지 들어봐. 이승 올 때 차에서 팜플렛 읽어보니까 정부에서 성공 가능성이 낮지만 미래 세대를 위한 산업 난제에 도전하는 고난도 기술 개발 과제를 막 적극적으로 지원한다고 그러더라고. 이게 되면은 뭐 전기차도 3분 안에 충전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되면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에 나올 수도 있어.
그러니까 지금 안 된다는 말이잖아요.
내가 언제 안 된다 그랬냐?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 왜 혼자 난리야.
아, 어디 가요?
화장실, 화장실.
아, 그리고 화장실에 담배 좀 피지 마요.
담배 아니야, 향이야.
아, 나가서 펴요 좀.
아이, 나가서 피우라 그래.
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
왜요? 사랑엔 나이도 국경도 없잖아요.
생사는 있어.
저 선생님, <laughs> 제가 끝까지 잘 책임질 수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세상에 무슨 사람이랑 구신이랑 사랑을 한다고 그래?
비염란 얘기도 있잖아요.
지금이 무슨 신라시대야? 너 지금 정말 못할 짓 하고 있는겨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얼른 관둬.
진짜.
너!
이승에만 몇 년째요? 너 이제 불법 체류요? 얌전히 있다가 저승으로 돌아갈 것이지. 아, 왜 멀쩡한 사람은 홀리고 그랴?
남이사! 사랑을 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? 족보까지 생겨가지고 사랑에 대해서 뭘 안다고. 가자. 나와.
선생님, 저 올해 운세가...
아, 빨리 와.
저
널 위해 준비했어.
안 먹을래요. 아이스크림이에요.
그럼 나만 먹지.
혜진 씨. 저희 사진 찍으러 갈까요?
그럴까요?
가요.
오늘 날씨 너무 좋죠?
그니까요. 아,
아니, 야, 더워 죽겠는데 벌써 사진을. 아, 더워. 그늘에서 찍어.
<laughs>
<laughs>
와. <laughs>
이거 한번 봐볼래요?
네, 예쁘다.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승현 씨는 사진을 정말 잘 찍어요.
에이, 아니에요.
에이, 승현 씨 진짜 사진 찍을 때 되게 멋있어요. <laughs>
아, 맞다. 짠, 폴라로이드.
웬 폴라로이드?
제가 한 장 찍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, 우리의 연애 시작 기념.
웬 폴라로이드?
일반 카메라는 100번 찍어서 잘 나온 한 장 고르지만 폴라로이드는 특별한 순간 딱 한 장만 찍을 수 있거든. 너랑 한순간 한순간이 특별하니까.
에이, 뭐야. 오그라들어.
좀 오글거렸나?
응.
<laughs> 사진 찍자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저는 폴라로이드에 되게 특별한 사람만 담아요. 저 혜진 씨 많이 좋아해요. 혜진 씨 예뻐 예뻐. 저희 사진 찍으러 갈까요?
아, 맞아. 안 되죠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아, 크림이 너무 안 나오는데?